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불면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보면은 어, 상당히 이 감정 변화가 좀 많습니다. 어, 불필요한 어떤 불안이라든지 우울감, 그리고 집착, 걱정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불필요한 부정적인 감정의 변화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속담이라든지 여러 가지 격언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가장 많은 분들이 호소하는 불안이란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속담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첫 번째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는 속담이 있죠. 일시적인 불면, 그러니까 불면증이 아니라 그냥 조금 하루 이틀 못 자는 그냥 단순한 잠을 못 잤어 하는 불면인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놀라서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수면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내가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자야 되는데 한 여섯 시간밖에 못 잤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불안을 느끼는 거죠. 사실 이런 상황은 일시적인 불면으로서 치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좋아지는 건데 오히려 이렇게 불안해하는 것이 병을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무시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간혹 이게 치료를 하다 보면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쭉 좋아지는 게 아니라 조금 좋아졌다가 조금 흔들렸다가 이렇게 반복을 하게 되는데, 치료 중에 일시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그 상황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전에 불면증을 앓은 적이 있어서 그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하루 못 자는 것에 대해서 그 옛날에 못 잤던 기억이랑 겹치면서 또 그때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불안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건 자라가 아니라 솥뚜껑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놀라서 그걸 쳐다보지를 못하고 이거 자라야 라고 생각하고 불안을 느끼게 되는 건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일단 놀란 가슴, 불안감을 조금만 진정을 하고요. 자세히 한번 쳐다보자는 거죠. 이게 정말 자라인지 솥뚜껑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실제 이걸 확인을 해보면 자라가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놀란 가슴, 불안함 때문에 그걸 인지를 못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지금의 상황을 판단을 해본다면 내가 이렇게 불안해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마음이 금방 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라보고 놀란 것은 솥뚜껑 보고 놀라는 이 상황은 조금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습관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불안은 욕망의 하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욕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잃으면 잃을 게 많을수록 불안은 커진다라는 건데요. 불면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욕심, 가장 큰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잘 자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잘 자고 싶다라는 욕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불안은 더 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잘 자고 싶다라는 욕심을 조금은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많이 자면 좋기는 하죠. 잘 자면 좋기는 한데 그 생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불안이 커져서 더 못 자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오히려 역으로 조금 못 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던 그런 불안감이 좀 줄어들면서요, 어, 심신이, 몸과 마음이 훨씬 이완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긴장도 풀리고 오히려 잠을 더 잘 잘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내가 불안을 느끼는 이 상황이 실제로 일어날 확률은 지극히 낮다라는 얘기가 있죠. 내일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그런 걱정과 불안을 하는데 실제로 시간이 지나가서 살펴보면은 걱정했던 일은 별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걱정이 크다면 그 걱정거리, 불안한 거리를 종이에다 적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종이에다가 내 머릿속에 있는 불안과 걱정을 하나하나 적다 보면은요, 이 불안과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고 내가 뭘 할 수 없는지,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게 있고, 아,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선이 딱 그어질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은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포기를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런 일들만 체크를 해서 실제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그 체크된 거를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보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불안감도 줄어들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누구한테 전화를 해보겠다, 어, 어디 관공서에 찾아가 보겠다, 지인한테 물어보겠다, 그런 사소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를 해서 체크를 해보고 내일 당장 이것만 하면 돼 라는 생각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져보자라는 거죠. 네 번째로는 불안한 감정이 들 땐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이미 다른 분들이 다 얘기를 많이 하셨을 거고요. 실제로 내가 경험을 해보기도 했을 거고요. 저도 많이 얘기를 하는 부분이긴 한데요. 불안한 마음이 들다가도 갑자기 급히 뭐 처리해야 될 일이 생겨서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었던 불안한 마음이 싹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때로는 내가 불안한 느낌을 있었는데, 가지고 있었는데 재밌는 영화가 있어서 영화를 보다 보니까 영화를 보는 두 시간 동안에는 그 불안한 생각이 전혀 안 들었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별의 아픔, 그죠? 어, 뭔가 막 고통스럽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막 마음이 아플 땐 몸을 힘들게 해라라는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 이별을 하면서 만든 그 고통은 다른 사람을 사귀면서 다른 사람과 만나면서 그 고통을 잊을 수 있다는 얘기도 심심찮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결국 이것도 지금의 감정에 얽매이지 말고 다른 것에 집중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감정은 줄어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불안을 가장 많이 느끼는 시간대가 언젠지라고 물어보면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그리고 어, 퇴근 이후에 집에 와서 조금 쉬는 시간대, 이때 어떤 생각들이 막 들어오면서 불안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불안을 느끼는 그 상황에 집중하지 마시고 다른 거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부를 하는 것도 괜찮고요. 취미생활을 즐기는 것도 괜찮고요. 가족과의 대화를 즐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뭔가 내가 몸이 힘들지 않는 정도 내에서 집중할 수 있는, 가볍게 집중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서 거기에 한번 빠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불면증을 앓으면서 우울감이라든지 걱정을 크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속담이나 격언을 좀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내가 불면증을 앓고 있으니까 나만큼 힘든 사람 없을 거야. 이거는 정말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길을 걸어가는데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고 다 건강해 보이고 아무 걱정거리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십니다. 하지만 실상으로는 아무 걱정 없어 보이는 그 사람들조차도 실제로는 크고 작은 고민들이나 걱정들은 다 가지고 살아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힘들다라는 생각보다는 나보다 더 힘든 사람도 많고 나보다 더 걱정거리가 많은 사람도 많다라는 생각으로, 그래도 그나마 내가 좀 낫다라는 생각으로 안도를 좀 하시는 그런 어, 생각의 전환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그런 명언이 있죠.
내일 할 일이 걱정이 돼서 불안해하고 걱정해하면서 그리고 우울해한다라고 한다면 내일 일은 내일 하자라는 마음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내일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걱정을 했는데 아무 해결책 없이 그냥 잠이 들었는데, 혹은 아무 해결책 없이 그냥 시간만 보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와서 도와주면서 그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가 어제 걱정했었던 그게 정말 무, 무한할 정도로 쉽게 해결되는 일들도 많아요. 그래서 내일 할 일은 내일 걱정하시고, 오늘 할 일은 오늘 걱정하시고, 만약에 오늘 할 일을 걱정을 하는데 너무 힘들다, 그럼 내일로 미루세요. 내일 해도 돼요. 시간은 의외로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완벽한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은 절대로 퍼펙트 할 수가 없어요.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 너무 완벽하게 잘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몸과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완벽하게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적당히 한다라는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시험을 치는데 백 점을 맞아야 돼, 난 이번 시험 꼭 백 점 맞아야 돼 라고 생각하고 시험 치러 가게 되면은 오히려 더 많이 긴장해 가지고 알던 문제도 틀리고, 그죠? 실수도 하게 되잖아요. 그죠? 반면에 그냥 한 팔십 점만 맞지 뭐, 저번에 한 칠십 점 받았으니까 이번에 한 팔십 점 받으면 그래도 잘한 거야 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본다거나 어떤 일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여유가 생겨 가지고요, 시험도 더 잘 봐요. 구십 점, 백 점 받을 수도 있어요. 어, 이런 생각으로 완벽보다는 조금 모자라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여유도 훨씬 더 많이 생길 겁니다. 조금 부족합시다, 우리. 알겠죠? 음. 그리고 긁어부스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몸은 스스로 이렇게 자연 치유력이 있어요. 가만히 내버려 두면 자연스럽게 스스로 고쳐나가는 힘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믿고 내버려 두면 좋아지는 것들도 엄청 많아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뒀는데 좋아졌다, 이런 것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불편한 증상들이라든지, 어, 수면 상태에 대해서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고 걱정을 하다 보면은 이게 오히려 더 스트레스가 돼가지고요, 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을 방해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우리가 흔히 신경성 뭐 위염, 신경성 두통, 신경성 대장증후군, 뭐 앞에 신경성이라는 말이 붙는 말들은 대부분 긁어부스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모른 척 내버려두면 좋아지는 것들도 많으니까요. 어, 때로는 내 몸에 무관심하게 그냥 내버려두는, 그래서 나, 내가 내 몸을 한번 믿어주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집착은요, 착각을 불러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잠에 대한 집착이 너무 커지게 되면은요, 잠을 자고 난 다음에도 잠을 못 잤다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는 못 잤어, 나는 못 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배우자는 아니야, 너 잘 잤어, 내가 어제 당신 코 고는 것도 분명히 봤고 내가 나갔다 왔다 하는 것도 여보 몰랐어, 그 정도로 잘 잤어. 근데 정작 환자분은 나는 아니야, 나 못 잤어, 이런 견해 차이가 생기게 되는 것도 이 집착이 불러온 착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 나는 몇 년 동안 한숨도 못 잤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몇 년 동안 잠을 한숨도 못 잤다라는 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부분이에요. 사람이 그렇게 몇 년 동안 잠을 못 자면서 정상적인 어떤 컨디션이라든지 그 건강상을 유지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집착, 완벽을 기하려고 하는 마음은 이런 속담이라든지 격언들을 잘 생각해서 조금씩 버려가는, 줄여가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불면증이 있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 변화를 극복할 수 있는, 이 감정이 극복이 되어야지만 사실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수면을 좋게 하는, 불면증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감정, 생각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속담이라든지 격언을 말씀드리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